언니 같이 가자. 안 보이죠?
여기는 마크 해도 돼요?
아, divot도 되게 많아요. 오늘 안개 엄청 꼈어요. 클럽하우스가 제대로 보이나? 자, 클럽하우스 내부입니다. 남자 라카 있고요. 좌측으로 프로 샵 있고, 이렇게 프론트 있죠? 저는 체크인하러 갈게요. 화장실도 되게 심플하고 예쁘고, 그리고 여기는 옷 갈아입는 데인데, 아, 되게 깨끗해요. 새로 생긴 데라서 그런지, 자, 보시면 살짝 좁은데 나쁘지 않아요. 거울도 이렇게 크게 있고, 전 옷 갈아입고 오늘 시간 여유 있어서 퍼터 연습하러 갈 거예요. 아, 사우나. 사우나도 되게 시크릿하게 개인 공간을 이렇게 만들어줬어요. 아, 사람 없으니까 이렇게 찍고 너무 좋다. 전 옷 갈아입을게요. 여기는 식당 내부고요. 저는 오늘 아침을 따로 먹지 않기 때문에 밥 먹는 거는 패스. 퍼팅 그린은 클럽하우스 나와서 스타트홀에서 오른쪽, 오른쪽에 있어요. 오크힐코스 일 번 홀 파포 전장이 어, 진짜 짧아요. 이백이 안 되는 상황이라서 드라이버 꼭 안 잡아도 되고, 저는 util로 한번 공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대박.
해저드.
해저드 있어요?
네, 따로 있습니다.
해저드예요?
네.
지금 안개 너무 많이 껴서 그린도 안 보이고 저는 완전 멍멍이 샷하고 <laughs> 여기 해저드에서는 백십, 백이십 정도까지 저는 보려고요. 아침이라서.
여기는 오른쪽이죠. 그린 오른쪽.
어머, 어떡해. 롱홀인데 역시 홀 안 보이죠? 어, 난 왜 오른쪽 가지?
아, 자세가 음,
넌 어디로 갔어, 민이야?
앞으로.
근데 어느 방향으로 퍼트릴까요?
어, 근데 어느 쪽이 좋아요?
저기 지금 여긴 다 해저드예요.
사람은 보여요, 여기. 네.
어차피 이 파란색 팻말 방향이나 팻말보다 약간 좌측. 아, 거기가 그린이에요?
아, 네, 알겠습니다.
아니, 넘어가는 곳 라인 육십 정도.
딱 여기가 좋대요. 요 방향으로 가는 게 좋대요.
좀 잠깐만. 호이 잠깐만.
못 넘을 것 같은데?
오, good shot.
여기 바로 해저드 있어요. 이것 때문에 안개가 더 심한 것 같아. 하나의 그린에 깃발이 두 개 있어서 티샷 하기 전에 선택을 하는 거래요. 화이트냐, 블랙이냐. 저희는 화이트입니다. 어, 화이트 깃발 안 보이네? 여기 보이죠? 여기. 이렇게. 여기 화이트. 오른쪽이 블랙.
오. 삼 번 홀이.
삼 번 홀 파포. 중앙으로 똑바로 치면 되는데 안 보이죠?
티박스가 오른쪽.
Nice.
Good shot. 아, 이제 맞나 보다. 어, 카트 어디 갔어요? <laughs> 카트가 왜 안 보이지?
아, 그래. 네, 그 일단은 벙커 오른쪽. 어, 아니, 조금만 더 오른쪽.
네.
예, 됐어요. Good shot. 앞그린 쪽. 우리가 길어가지고.
여기가 좀 골프장이 블라인드 그린도 워낙 많고 일 년밖에 안 됐는데 어, divot도 되게 많아요. 관리가 조금 아쉬운 골프장?
예, 원래
Nice.
어,
진짜 많이 봐야 되는구나.
나이스.
감사합니다.
더 파요, 언니. 어?
충전해요.
백오십이 넘습니다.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
거의 뭐 백오십오 미터까지.
여기는 사 번 홀 파포 세컨 지점에서 찍은 홀입니다.
왼쪽 그린이에요? 저기 벙커가 있구나. 네, 홀을 타셨습니다.
자, 그린 보세요. 포 레이디 기준으로 칠십.
내리막 경사 되게 많아요, 그린이.
음, 다 내리막이에요.
그래서 짧게 봐요. 어, 그린에 떨어지는 소리. 어, 뒤로 넘어갔다.
어, 크다고 언니?
뭐 한 거니? 오, 오.
오! 감사합니다. 오크힐 육 번 코스. 이놈의 안개는 왜 안 가시는지 모르겠어요.
왜냐하면 왼쪽
롱홀입니다. 파파이브.
자. 어,
세컨 지점인데요. 눈으로는 보이는데 영상으로는 안 보여요. 벙커 벙커 사이로 살짝 또 그린 좌측으로 있네요.
어, 벙커 같다. 그치?
벙커 넘었을 거예요.
바로
아, 언니였구나. 난 캐디 언니인 줄 알았어. <laughs> 여기는 그린 주변. 왼쪽 오른쪽 벙커 있고요. 그린 up down 조금 심한 편이에요. 제 공은 여기 잘 왔어요. 굴러가야 되는데. 아, 짧네. 여기는 마크 해도 돼요?
홀을 손대시면 안 되고 그냥 <laughs>
아, 네네. <laughs> 나 마크 해도 되는 줄 알았어.
너무 욕심 부리는 거 아니야?
어.
어, 글쎄. 어, 잘 쳤다.
오! 일곱 번째 파포홀 이제 그린 보이죠? 와, 날씨 좋아졌어요.
라이트 보고 치면 되네. 라이트 쳤어.
세컨 지점이고 저기 오른쪽 내리막 쪽으로 그린. 벙커다. 나갔나?
아니에요, 아니에요.
벙커예요?
나이스 치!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오! 오! 와.
감사합니다. 날씨 좋아졌어요. 팔 번 홀 보이죠? 파쓰리. 구십에서 여기는 레이디 기준입니다. 빨간 말뚝.
짧으면 뒤로 흐르기 때문에 조금만 길더라도 약간 포대 형식이라서 미들로 가셔도 괜찮아요.
구십에서 구십오. 포대 그린이라서 구십오까지 봐도 된대요.
아이고.
안 들어갔어.
아홉 번째 홀, 파포 아일랜드 홀이 있는 너무 예쁜 view에. 와, 그린이 저기 오른쪽에. 언니, 여기서 그린까지 몇이에요?
그린까지 뭐 이백삼십 정도?
이백삼십이면 one on 할 수 있어요, 레이디 분들.
세네 마흔네
아이고,
나이스.
어, 굴러서.
빗 맞았는데.
오, 굴러서. <laughs> 굴러서 많이 갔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세컨 지점은 오른쪽에 해저드 있고요. 그리고 그린 우측으로 벙커 보이죠? 거리는 짧은 편이라서 레이디 우대가 조금 좋은 골프장인 거는 사실인 것 같아. 근데 저만 못 치고 있다는 거죠. 아, 안개가 너무 많이 끼니까 전반에는 진짜 망했어요. 아, 칠십 맞나 봐. 내가 이거 풀이.